안녕하세요. 다시는 돌아오지 않은 2025년 6월 9일 주식일기입니다. 주말들 잘 보내셨나요? 오늘도 할 수 있다, 버티면 된다 외치면서 차에서 외치면서 시작하였습니다. 차가 많이 막혀요. 저 보이는 산이 아마 도봉산일 거예요. 도봉산. 그 옆에 저 자락이 북한산이고 아마 도봉산과 북한산 자락인데, 제가 하나만 하는 게 아니라 엔잡러라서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머릿속이 거미줄처럼 복잡합니다. 사실 한 가지만 잘해도 부족한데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고 하다 보니까 한국 와서 거의 이제 5년째가 돼가는데 한 4년 3개월 정도는 단 한 번도 편안하게 잔 적이 없네요. 자면서도 계속 생각을 하니까 누구나 하시겠지만 상환할 것도 생각하고 또 어떻게 또 나아갈 것인가 생각하다 보면 진짜 끝이 없어요. 어쨌든 단 사는 이유가 핑계 같지만 애들 보고 삽니다. 나 자신을 위해 사는 게 맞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는 애들 보고 살아요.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. 이제 이번 달에 그래도 빚이 한 600 정도 줄 예정이라서 지인들 2명 정도는 채무를 갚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살다 보면 좋은 날 오고 또 봄날도 오고, 어쩌보면 한 살이라도 하루라도 젊은 오늘이 제 인생의 봄날일 수도 있죠. 나이 한 50, 60 먹고 나면 아, 그때 빚도 많고 했지만 그때 그 젊음, 청춘이 있었구나 하는 날이 올 것 같기도 합니다. 그래서 좀 조심스럽기도 하고 어찌 보면 지금이 가장 행복한 시기가 아닐까 싶네요. 애들 어리고 부모님들 봐도 힘들었어도 그때 방 한 칸짜리 새까방 살 때가 좋았다 하는 말씀이 조금은 와닿을 시기가 있을 것 같기도 하고, 지금이 제 인생의 봄날일 것 같습니다. 사실 가장 힘들긴 하지만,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고 쪼달리긴 하지만 그래도 부모님 댁에 캥거루로 살 수 있는 것도 너무 감사할 따름이죠. 등하원도 도와주시고 식사도 다 도와주시고 하시니까 감정 때문에 싸움도 하긴 하지만 지나보면 다 100% 제 잘못이라서 조용히 살아야죠.
주식일기, 주식 코스피 5천 간다고 해서 한 주 한 주씩 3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한 달에 한 10주 정도만
약 700m 앞 시속 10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무엇을 모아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
이어서 시속 100km 구간입니다.
그렇습니다. 어쨌든 주말에 처갓집 가서 오리 로스도 먹고 아내가 월급 받았다고 해서 삼겹살도 사주고 주말에 살이 많이 쪘어요. 예. 저녁에 항상 과자를 한 봉씩 먹고 자요. 예, 스트레스 쌓이니까 먹다가 잠드는데, 양치하고도 먹다 잠드는데 살이 많이 쪘습니다. 얼굴이 터질 것 같아요. 예. 살이 안 빠지네요 진짜. 나이 차이도 있겠지만 어쨌든 행복한 한 주 시작하시고요. 월요일입니다. 6월 9일 3일만 있으면 제 생일인데 애들이랑 놀이동산 가기로 했어요. 예. 가고 싶다고 해서 아내가 휴무를 내서. 생일 별거 없죠. 생일 뭐 있습니까? 42살 꽉 찬 생일인데 그냥 저냥 건강하고 가족도 건강한 거 그저 감사하고 일할 수 있으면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살아가야죠. 예. 43살 생일은 좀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. 작년 생일엔 뭐 했는지 기억이, 친구 밑에서 일을 했군요. 예. 작년 생일엔 친구 밑에서 있었습니다. 벌써 1년이네요. 때려친 지가. 시간 참 빨리 가요. 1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. 예. 중국을 다시 오고 가며 인연을 맺었고 정말 많은 일이 있었고요. 어쨌든 <clears throat> 다시 나아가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쉽지 않습니다. 예. 구독, 좋아요, 전찰림 해주시면 더 좋고요. 예. 모두 행복하시고 오늘 또 짜증나고 힘든 일 있으셔도 저보고 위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